분들이 계시는데요. 네, 저희 각자 소개하자고 하면 어, 네, 저는 카밀라의 리더 한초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저는 카밀라 Yubeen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밀라 막내 유나입니다.
와!
네, 저희가 오늘 이렇게 다이아나 댄스팀 분들의 채널에 게스트로 초대가 되었어요.
네네. 맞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광이고, 예, 저희가 이렇게 Busking 공연은 처음이에요.
네네.
예, 데뷔한 지는 이제 한 칠 개월 된 것 같아요.
오.
네, 칠 개월 됐고 오늘 저희가 어, 사월 칠일에 첫 공개하는 오늘이죠, 바로 오늘 오후 여섯 시에 저희 두 번째 싱글 앨범이 발매됩니다.
네. 오.
예, 그 음원을 들려, 들려드리려고 이 자리까지 왔어요.
네. 오. 최초 공개인가?
네, 네.
오, 최초 공개. 와, 와우.
최초 공개. 최초 공개입니다. 예, 의상도 최초 공개고요, 지금.
와우.
네. <laughs> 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처음은 이제 화사 선배님의 멍청이로 시작을 했는데요.
네네네.
어, 카밀라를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어, 대중적인 음악을 먼저 들려드렸던 거고요.
네네. 아, 네.
네, 그 다음으로는 저희 첫 번째 데뷔곡인 Red Lips를 들려드릴 예정입니다.
오.
네.
네, 좋습니다. 어, 바로 보여도 괜찮으세요?
네, 그럼요.
어, 아, 네네, 그럼요.
예.
아, 좋아요.
네, 음악 소리 조금 더 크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네.
좋습니다. 바로 체력의 포기를 모르는 분들의 바로 두 번째 곡 <laughs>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네, 그렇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와와.
아, 그리고 말씀드린